예쁘지, 얌전하지, 가볍지, 어디든 데리고 다니지, 사교적이지, 그렇다고 아무한테나 따라가서 막 애교 부리는 것도 아니지. 너무 훌륭한 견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강형욱의 견종백과입니다. 이번 편은 파피용입니다. 야, 이 파피용은요, 전 세계적으로도 그 인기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특이하고 신기하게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쪽에서는 비숑과 푸들의 아성을 아직 넘어뜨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요즘 점점 파피용을 키우시는 분들이 이렇게 늘고 있고요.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로다하고 같이 파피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술 작품들 보면은 파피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실제로 진짜 왕실개로 유명한 친구입니다. 파피용이 왜 파피용인 줄 아세요? 귀를 보시면요, 나비가 이렇게 날개를 펼치고 있는 모습이라 그래서 프랑스 말로 파피용이 나비라는 뜻이래요. 귀가 이렇게 예쁘게 잘 섰으면 파피용인데 귀가 이렇게 살짝 내려간 친구들은 나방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뭐 나방도 괜찮지 않습니까? <laughs>
자르면 자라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아, 만약에 미용 맡겼다가 저 귀털 자르면 어, 멱살 잡아야죠. <laughs> 요거 요 털 잘못 자르면요, 안 나는 수가 있어요. <laughs> 진짜야. 이게 얼마나 귀중한 건데. 이게 돌아는 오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요. 한 가지 털이 계속 자라는 게 아니라 밑에 털이 요만큼 자라고 또 그 밑에 털이 또 요만큼 계속 교체되는 거라서 한번 이게 딱 잘라버리게 되면은 교체되는 시기만큼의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 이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색깔은 검정색을 대체로 많이 받고 검정색, 갈색, 흰색이 잘 어울려져 있는 tricolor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색깔은 제가 책으로만 봤어요. 오늘 사실 저 로다가 처음입니다. <laughs> 머리 엄청 좋습니다. 얘네. 푸들 뺨칠 정도로 좋습니다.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족족합니다. 그래서 세계 agility 대회 같은 데 보면요, 파피용들이 꽤 출전을 해요. 성적도 굉장히 좋고요. 파피용이요, 되게 뼈대도 얇고요, 조금 약한 듯 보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약해 보이지만 강하다. 아픈 척도 되게 안 하고요. 또 성격이 약간 예민한 듯 터프해요. 음, 말티즈 같은 애들 보면은 어 좋아요, 당신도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이러는데, 이 파피용들은 어, 나 당신을 싫어하진 않지만 애교 부리진 않겠어, 이런 느낌도 주는 게 이 친구들인데, 그래서 다른 큰 강아지들을 봐, 봐도요, 그냥 어? 넌 너니? 음, 난 나야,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화려하고 수려하면서 머리도 좋고, 그렇다고 부산하지도 않고, 진짜로 로얄 패밀리 같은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해야 될까?
아, 활동량 어마어마합니다. 이 친구들이요, 대체로 몸이 짱짱한 편이어서 운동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산도 잘 타고요, 수영도 잘하고요, 어디선 잘 뛰어다녀요. 막 운동을 해달라고 떼쓰거나 뭐 저지레를 해놓는 친구들은 아니어서 가볍게 산책 하루에 몇 번만 나가줄 수 있으면은 누구하고든 잘 맞는 견종이 될, 견종일 거예요. 털이 좀 빠지기는 해요. 포메라이언보다는 덜 빠지고 푸들보다는 더 빠지고, 이상하게 파피용 털은 얼굴로 와요 자꾸. 이 털이 되게 진짜 얇아요. 꽃똥만큼 얇아가지고 이렇게 바람 불면 바람 따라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그런 털이에요. 솜털 같은. 이 귀 요런 데 붙어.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laughs> 대부분의 질병이 없어요. 역사가 깊고 개량의 손길을 덜 탄, 덜 만들어진 견종이면 견종일수록 고유 질병들이 좀 적은 게 특징이기도 해요. 아, 근데 이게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는 게 이 개체가 우리나라에 많이 없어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근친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가끔씩 보면은 아직도 유치를, 유치가 빠지지 못해서 유치랑 영구치랑 같이 이렇게 입에 물고 있는 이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는 친구들도 많이 봤고요. 그 근친에 의해서 나온 유전병인데 그런 친구들을 좀 많이 봤어요. 어, 저는 모든 게 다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예쁘지, 얌전하지, 가볍지, 어디든 데리고 다니지, 사교적이지, 그렇다고 아무한테나 따라가서 막 애교 부리는 것도 아니지, 공격적이지도 않지, 너무 훌륭한 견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신경질적인 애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것은 뭐 교육으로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거 이외에는 다른 특별한 거는 없어요. 아, 진짜 좋은 견종이에요. 키우는 난이도 삼에서 사. 그렇게 준 이유는 이 솜털 같은 털들이 조금 날립니다. 그래서 좀 알레르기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약간 신경 쓰일 법도 합니다. 파피용은 우아하다. 우아하게 걷기도 하고 생긴 것도 우아하고, 고개를 돌릴 때마다 여기가 사-, 살랑살랑 움직여요. 귀끝이. 이 만질 때 뭔가 허락받고 만져야 될 것 같은 고풍스러운 느낌을 좀 주기 때문에 파피용은 우아하다.